헤라님, 경상도 일대에 산불이 엄청 심하게 났습니다. 사실 저희 인근에서도 불이 계속 났었고 이제 조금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는데 그 미국 나사에서 항공 우주 사진에 저희 산청과 의성 쪽에 연기가 심하게 나는 위성 사진이 나왔더라고요. 언론 지면에. 이번 산불 헤라님께서 마음의 측면에서 어떻게 해석하실 수 있을까요?
항상 미움을 안 보면 아픔이 온다고 내가 예전에 동영상 강의에서도 했을 거예요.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몸이 아프거나 죽을 병에 걸리면 자라도 방생하고 자기가 잘못했던 사람들, 미워했던 사람들한테 가서 용서도 구하고 이랬거든. 그러니까 뭔가 만약에 가뭄이 들어서 기우제란 뭐예요? 되게 아픔을 느끼고 겸허하게 잘못했습니다 이런 자기 마음의 표현이거든. 아픔이 오면 뭔가 내가 마음을 잘못 쓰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예전부터 그 무안공항 그 여객기 사고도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정치권이 계속 미움 쓰니까 미움을 안 그치잖아. 계속 싸우잖아. 그러니까 아픔이 일어난 거야. 그 다음에 헬기 사고도 있고 모든 게 안 풀리잖아. 트럼프 대통령이 돼서 또 우리나라 관세 폭탄 이런 모든 일들이 다 연결돼 있는데 다 따로 생각해. 많은 사람들의 착각이 뭐냐면 몸뚱이가 이렇게 따로 있고 미국 대통령 선거와 우리의 미움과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해요. 그게 마음 공부 안 한 사람들의 맹점이야. 모든 게 연결돼 있어. 나라는 한 사람은 그럼 내 눈하고 코하고 입하고 위장하고 내 장하고 다리는 다 따로 있는 건가? 내 다리와 뭐 내 위장도 연결돼 있는 거야. 밥을 먹고 소화해서 칼로리를 흡수하니까 그거로 다리를 움직이지. 다 연결돼 있는데 이게 보이는 내 몸만 이런 게 아니라 이건 이해가 되겠지. 그렇지만 우리 국민도 다 연결돼 있는 거야. 아니 그 기업인들이나 재벌들이 돈을 많이 벌어오니까 서민들도 낙수 효과로 잘 사는 거고. 그렇잖아? 나라가 전반적으로 다 잘 살게 되는 거지. 이렇게 누가 소수만 딱 그 부분만 잘 살지 않고 나라가 못 살게 되면 전반적으로 다 못 살게 되는 거야. 미움이 처음에는 정치권에서 자기들끼리였는데 지금 어때? 이 서민까지 다 먹고 살기 힘든 서민도 이제 가게 문 닫고 나가서 피켓 들고 시위한다는 겨. 그런 식으로 전부 다 미움이 지금 공명하고 있어. 전염되는 거지 마음은. 근데 그 마음이 그 역천자 마음이기 때문에 미움은 왜 올라옵니까? 남의 권리를 인정을 안 해서 남의 마음을. 아, 헌법 재판관이 판결했으면 받아들여야지. 그렇잖아? 근데 서로서로 남의 마음을 인정해야 되는데 행정부는 입법부 인정 안 해, 입법부는 행정부 인정 안 해, 사법부 인정 안 해, 서로 내 뜻대로 다 해달라고 할 때는 내 뜻대로 안 돼서 미움을 쓰잖아요. 근데 내 뜻대로 다 해달라는 자체가 이미 미움이자 수치야. 자기만 이기심이지. 내 뜻대로 다 하고 네 권한은 쓰지 마. 이렇게 된 거고 그 자체가 수치야. 그렇기 때문에 그 미움의 수치를 인정하지 않고 이게 이기심이고 내가 미움이구나. 남의 권한은 다 무시하고 내 뜻대로 다 돼야 맞다고 하는 게 이걸 알아차리지 못하는 상태에서는 아픈 일이 계속 와. 미움질을 하니까 그치게 하려고. 사람이 미움이 죽는 건 아픔이 올 때야. 부부싸움을 막 하고 있었어. 근데 막 큰애가 막 달려와서 엄마 아빠 막내가 크게 다쳤어요. 그러면 계속 싸워? 아니면 병원 가? 허겁지겁 가거든. 미움의 고는 아픔 속에 죽어. 그래서 집구석이 맨날 싸우는 집은 아픈 일이 맨날 생겨. 왜? 미움 그치게 하려고. 작작해야 되잖아. 미움을 쓰지 말라는 게 아니죠. 딱 싸우고 나서 할 일 하면 되잖아. 하루 종일 싸우면 어떻게 돼? 정치인도 싸우지 말라는 게 아니야. 딱 싸우면 끝내고 자기 일을 해야 되는데 자기 일 한 적이 언제 있었어? 날마다 맨날 싸우잖아. 맨날 싸우는 데 집중해 있지 자기 일을 뭐를 해. 일을 안 해. 파업 상태야. 그러면서 세비는 억수로 받아가고. 그 상태지. 엄마 아빠가 의견 충돌로 싸울 수 있어. 잠시 싸웠다가 내려놓고 자기 할 일 해야 되거든. 근데 회사도 안 가, 밥도 안 해. 계속 싸워. 이 지경이 된 거야, 나라가. 그러니까 엄청 아픈 일이 생기는데 그 아픈 일이 뭐냐면 미움 그치라고. 왜? 아픈 일을 보면 놀래거든. 놀래질 않네. 무안항공도 놀래지도 않고 헬기 추락하는 거 놀래지도 않고 그 젊은이가 죽었는데 미국의 트럼프 대해서 관세 폭탄 한다는데 놀래지도 않네. 거기에 총력을 기울여야 되는데 대응도 안 하네. 이 미친 것들. 그리고 계속 서로 권한대행 탄핵한다고 그러고 이쪽은 이재명 공격하고 계속 싸우네. 그냥 싸움질 일이네. 이러니까 또 산불이 나서 이게 처음에 이렇게 대형 산불 될지 몰랐지. 왜 근데 대형 산불이 됐을까? 산불이 나서 아파지고 이재민이 죽고 이런 거 나오면 그칠 줄 아는 거야.
보통은 정쟁을 그치고 거기에 집중을 해주는데.
그치지. 거기 이제 안 해. 이 미친 것들이 안 해.
네.
이제 완전히 미움이 이만해졌어. 국민이 합세해 주니까 이제는 산불이 그렇게 나갖고 세상에 위성사진에 보니까 와, 그 연기가 그 나사 위성사진에도 올라올 정도로
무슨 굴뚝에서 연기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나와.
네.
거기다 사람이 죽었어. 국민들이 막. 연세 드신 분들이 그걸 못 피해서 죽었어. 이게 얼마나 인명피해가 있고 아픈 사건이야. 모든 정쟁을 일시에 중단하고 옛날 같으면 그래서 다 총력전하고 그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도 테레비 틀면 이재명이 왜 무죄냐. 윤 대통령의 선거 뭐 개입이 어쩌고 윤 대통령 구속 취소됐기 때문에 뭐 계속 나와 이슈가. 계속 미움질을 하는 거야. 왜? 아, 미움질에서 달라질 거 있어? 자기 뜻대로 안 됐다고 계속 그러는데 다 내 뜻대로 하면 모든 국민이 다 내 뜻대로를 바래. 그러면 미움이 그칠 날이 없지. 계속 이렇게 아파지는 거야. 비가 그렇게 오다가 세상에 비가 툭 하면 왔잖아. 그러다가 비가 안 오잖아. 불나니까. 이게 얼마나 미움이야.
네.
개미움이지. 꼭 필요할 때는 안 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왔다 하면 홍수야. 이게 전부 미운 상황이 왜 생깁니까? 저 지도자부터 국민까지 다 미움이기 때문에 아픔을 계속 주는 거야. 니네 싸움 안 그쳐? 계속. 제가 우리나라에 영이 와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 영은 매를 든 영이야. 정의로운 영이기 때문에 심판의 시대를 여는 영이야. 계속 미움질하면서 자기 마음인 그 미움 인정 안 하고 미움질을 하는 그 수치 얼마나 수치스러워. 모든 걸 내려놓고 미움질만 하고 자빠졌으니. 미움 한 번 썼으면 끝나야 되잖아. 사사건건 물고 늘어져 갖고 지랄을 하네. 그러니까 심판의 영이 치는 거예요. 아프게 할 거야 우리나라를. 지금 막 아파지고 있잖아. 그래서 한쪽에서 난리 났어. 나라 몰락한다고. 아니 뭐 현대차에서 31조인가를 투자를 했대 미국에.
네. 네.
근데도 소용없대. 25% 관세. 우리나라가 제일 직격이래. 자동차 관세. 안 통하는 거야. 모든 걸 동원해서 칠 거예요. 대내적으로도 되게 아파지고 지금 이렇게 자연재해도 일어나고 정신 안 차리면 계속해. 그러면서 이러지. 그 산불과 우리가 싸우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이런 닭대가리야 개새끼들아. 정말. 주둥이를 확 찢고 싶으네. 너희들의 그 미움질하는 그 개수치 때문에 나라가 이 꼴이 된 거야. 그리고 부끄럽지 않아? 지도자들? 우리나라가 동족이 남북으로 갈려져서 총뿌리를 겨누고 있어. 이것도 부끄러운 일이야. 부끄러운 일.
네.
그런데 어쩔 수 없잖아, 그치? 근데 남한은 남한대로 또 호남, 영남 갈려져 있네. 호남, 영남 싸우는 것도 되게 부끄러운 일이었는데 이제는 정치 지도자가 대놓고 이간질을 시켜. 우리 지지자들한테만 얘기해. 이재명 대표, 윤석열 대통령의 특징이지. 다 자기들 편만 들어. 그리고 상대 당 공격하면서 내 편이 싸우게 만들어. 싸움질을 부추기네. 나라의 엄마 아빠가 자식들, 딸 아들을 싸움 붙이고 있는 격이야. 딱 그 지랄을 하면서 부끄러운 줄 몰라. 마음이 분열되면 나라는 당연히 분열되고. 그러니까 너무 수치스러워서 우리가 몸이 가려우면 어때요? 긁지. 긁으면 시원하지. 근데 거기 열이 나지. 똑같아. 산불도 너무 수치스러워서 불 내키는 거야. 긁고 있는 거야. 시원해 우리 국토는. 너무 아주 창피해서 살 수가 없어. 여기 이 국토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 더러워. 수치스러워. 맨날 미움 쓰고 그것도 지 권력을 위해서. 자기들 당의 당리당략을 위해서. 서로를 안 봐. 국민들도 거기에 미쳐서 어리석게 편들어주고 같이 다 힘을 합쳐서 혼내줘야 미움이 그치는데 본인들도 그 미움 똥통에 빠져갖고 같이 서로 뭐 한 시민이 쓰러졌는데 너는 좌파냐 우파냐 그게 중요하다. 병원 가는 것보다. 이 지랄을 하고 자빠졌으니 이게 개수치지. 미움에 끌려다니는 어리석은 개수치. 우리 국민인데 서로 싸워서 힘이 약화되는 거지. 집안 싸움 나서 그 집안 몰락하는 거야. 미친 거야 어리석어서. 그래서 아픔이 산불이 계속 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내가 예전에 날씨도 마음이다 이러니까 무슨 날씨가 헛소리 한다고. 이게 현대인이 우리 국민이 아프게 사는 이유야. 마음을 모르니까. 날씨도 마음 맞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가뭄이 들면 왕이 일식 일찬 아니면 죽 같은 거 먹고 성관계도 금지하고 자숙을 했어. 내가 덕이 부족하다. 참회를 했단 말이야. 마음을 아는 민족이었거든. 마음을 알아야 돼요. 태평성대 언제 왔어? 세종대왕 때. 왜? 그분의 마음이 덕이 있어서 편안해서 미움을 쓰지 않아서.
음.
어? 그 신하 중에 고약한이라는 사람이 있었대. 고약한이라는 이름이었대.
네.
고약한 놈 이렇게 된 게 그 사람 때문이래. 왜? 세종대왕이 무슨 얘기를 하면 한마디를 하면 열마디라고 대들고 무조건 반대한대. 무조건. 그래서 에이 고약한. 맨날 <laughs> 이렇게 얘기했대 세종대왕이. 근데 그런 고약한 그 사람도 설득이 될 때까지 얘기를 했대요. 심지어 퇴청을 하지 않고 이 사람 붙들고 2시간씩 얘기를 했대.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하자. 그냥 죽여버리고 밀어붙여도 돼. 자기 주장을 해도 돼. 근데 그렇게 미움을 쓰지 않고 그 사람을 설득하는데 2시간씩.
그 사람의 마음을 존중하기 때문이죠.
그렇지.
네.
그러니까 왕이라서 권력으로 할 수 있는데도 이렇게 설득을 하니까 마지못해라도 그 사람 입에서 네 이렇게 나와야 자기가 그만했대.
근데 요즘 정치권은 자기 권한을 넘어서는 것까지 동원해서 무리하게 법을 자기 뜻대로 해석하면서 계엄하고 탄핵하고 진짜 막장을 보여주고 있는데 산불이 안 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게 그렇지. 그게 계미움이지.
네.
그래서 세종대왕 때 태평성대였던 거야. 모든 게 마음이 연동해. 여러분이 옆에 굉장히 뜻대로 하나도 안 되고 잘못 사는 사람들 봐. 자식도 안 되고 특히 자식 농사가 안 돼. 고집이 센 사람. 착한 척하는 사람 말고요. 고집이 세서 남의 말을 안 듣는 사람. 자기 주장만 막 계속 하는 사람을 봐요. 엄청 아프게 살지. 힘들어요. 아프다는 건 뭐야?
음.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아픈 거야. 아픈 일이 일어나고. 항상 그 미움을 죽이려고 아픔이 오는데 이제 더 심해진다 이 말이에요. 영의 시대이기 때문에. 마음의 시대야. 그래서 예전과 다르게 예측 불가능한 시대란 말이야. 예전 같으면 아, 법이 이렇게 판결할 거야. 예측 가능했어, 그치? 근데 윤 대통령 구속 취소될지 어떻게 알았나? 이재명 대표 무죄 나올지 어떻게 알았나? 상상을 뛰어넘어. 날씨도 어때요? 요즘 뭐 날씨가 맞질 않아. 막 낮에 여름 갔다가 어떨 때 아침 저녁은 여기 산이니까 여기는 더 막 겨울 갔다가 왔다 갔다 하고 변덕 부려.
음.
비가 막 와서 계속 비가 오다가 이렇게 불나니까 또 비가 안 와. 변덕스럽고 사람 마음을 그대로 닮아가. 그리고 제가 예전에 얘기한 적 있을 거예요. 앞으로는 마음 보따리를 못되게 쓰는 사람은 내 논에는 비가 안 와. 근데 마음을 좀 잘 쓰는 사람은 바로 옆에 논에도 비가 올 거야.
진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진짜 벌어져요.
음.
앞으로 마음의 시대는 그대로 자기 마음에 따라 벌받는 걸 자각하게끔 영이 보여줘. 그렇게 돼요. 아니 지금도 그렇잖아. 삼신봉 터널 우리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 거기만 통과하면 눈이 안 오잖아. 그걸 기준으로. 딱 우리만 오고. 이게 나중에는 내가 가는 곳만 비가 안 오거나 비가 오거나 <laughs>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앞으로 점점 마음의 시대가 오면 그런 시대로 가고 있어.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이렇게 아픈 거야. 인류 전체가 아픈데 인류를 제도하고 끌어줄 나라는 우리나라거든. 그래서 미국의 성령은 죽었어요. 떠났어. 그 영이 우리나라에 있어. 마음의 영이. 우리 국민의 그 무의식이 아주 깊고 본성이 발달해 있고 정말 마음을 아는 민족이었는데 지금 미친 빙의가 올라온 거지. 집단 빙의가 올라온 거야. 열등이 빙의가. 그래서 그 열등이 빙의가 고집부리면서 자기 아픔 안 보고 열등이 빙의가 된 이유, 우리 국민의 아픔은 엄청 세. 50년에 한 번씩 외세로부터 침략당하고 그래서 많이 많이 죽고 왜 세월호나 이태원 사고 같은 게 났을까? 옛날에 집단으로 죽었던 아픔 있죠? 외세가 침략해서 막 집단으로 죽이고 학살되고 일제에 의해서 얼마나 학살됐어, 그치? 전쟁통에서 막 때려 죽고 이랬던 그 아픔이 가시질 않아서 집단적으로 죽는 사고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아픔이 세. 그러니까 그 아픔 보는 두려움이 너무 무섭고 수치스러워. 그 아픔, 약자를 수치스럽다고 안 보고 고집 부리니까 고집 부리는 게 그 열등이야. 내 아픔을 인정 못하고 내 수치를 인정 못하는 게. 그 열등이가 항상 미움을 쓰죠. 자기 아픔 안 보려고. 조금만 아픔이 건드려지면 아픔이 언제 건드려져? 내 뜻대로 안 될 때 건드려져. 민주당이 내 뜻대로 안 되면 민주당이 그 아픔 건드려지면 그 아픔 보면서 자기 열등이 수치 인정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질 않아. 니들 잘못이지. 자기 수치 안 보고. 국힘을 뭐라고 하고 국힘은 민주당에. 국민들도 다 그거예요. 자기 아픔 보는 두려운 약자. 그거 너무 수치스러워서 인정을 못하고 서로 상대를 미워하고 그 미움을 그치고 자기 아픔을 봐야 돼. 안 보니까 아픈 일이 계속 생기게. 지난번 무안 공항에서 여객기 사고 났을 때 제가 그랬잖아. 싸움을 안 그치면 앞으로 점점 아파진다. 지금 산불이 났는데도 오늘 아침에 뉴스 보니까 싸우고 자빠졌어. 또 예비비, 재난 예비비 편성을 뭐 너희들이 삭감을 했다. 지금 그런 거 따질 때요? 일단 급한 불부터 끄고 봐야 되잖아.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돼. 아프게 할 때 산불을 정치인들이 이러겠지. 아, 그거 소방관이 끄지. 그러니까 등신 닭대가리라는 거야. 거기에 온 국민이 집중해줘야 되잖아. 그 아픔에, 산불의 아픔에. 아우 어떡하나 저거 큰일 났다. 이러면 벌써 거기에 집중해주면 의식이 거기로 가는 거예요. 그럼 비도 오고 빨리 꺼지게 돼 있어. 근데 아파 죽겠는데 거기를 안 봐. 여기는 썩어가는데 안 보고 딴 데 쳐다보고 막 미움 써. 여기는 썩어가지. 여기를 쳐다보고 치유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이미 집중하는 의식이 치유하는 마음이거든.
그래서 국민들이 다 거기를 쳐다보게끔 지도자들이 거기에 집중을 시켜야 되는데 계속 싸워. 산불 현장 가서도 미움 쓰려면 왜 갔습니까? 지도자들이 거기 가서 산불 현장에서 다른 당 공격하면서 저 당이 아직도 저러고 있다고. 정말 불난데 부채질하는 것도 아니고 등신들도 아니고 마음을 모르니까. 거기 있는 주민들 위로하고 국민 여러분 여기 이렇게 아픈 일이 일어났으면 아픔에 집중시켜야 돼. 우리 국민의 의식의 염력은 되게 세요. 지도자는 그걸 다룰 수 있어야 돼. 거기 가서 그 아픔을 우리 국민이 느끼게 하고 그 두려움을 위로하고 슬픔을 위로하고 같이 우리 민족이 그럴 때 빨리 일어나. IMF 금모으기 운동은 우리나라가 너무 아픈 마음 올라왔을 때 그 아픔에 집중해 주니까 저절로 금모으기 운동을 하고 국민 마음이 모여서 빨리 구제금융이 일찍 끝났잖아. 그걸 안 해줘요. 가서도 미움질을 안 해. 내가 더 따봐도 저 인간 저거 왜 갔나 거기 그러면. 거기 가서도 정쟁을 하고 뭐 민주당은 아예 거기 가서 뭘 브리핑 왜 싸워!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거지 이 미친 것들아. 정말 내가 이게 마음의 원리에 맨날 위배되는 짓을 하니까 나라가 이렇게 잠재의식 자체가 마음을 몰라요. 고집부리고 머리로만 뭐 어떻게 하겠다고. 그러니까 날마다 저 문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아파진 거야. 그전에는 마음을 조금 아는 지도자였는데 문재인 정부 때부터는 개뿔 마음을 전혀 몰라. 그러니까 하는 짓이 맨날 미운 짓만 하고 자기 미움은 자기 미움이 아니라 제가 미운 놈이라고 하면서 이래서 아파지는 거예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산불 현장의 그 아픔, 뉴스 많이 보시고 그 아픔 같이 느끼고 마음으로나마 그 아픔을 위로하고 같이 집중해주면 그게 도와주는 거야. 꼭 가서 불을 몸으로 꺼야만 되는 게 아니라 우리 국민이 거기에 집중을 안 해주니까 이렇게 비도 안 오고 바람은 계속 불고 안 불던 바람이 불나니까 불잖아요. 그게 얼마나 미움이 창궐했으면 현실에서 그렇게 미운 일이 일어납니까? 자기의 미움을 인정 안 하니까 계속 미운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미움을 가라앉히고 그 아픔, 우리나라의 지금 아픔, 내 뜻대로 안 되는 것도 아픈 거죠. 아픔 보는 두려운 약자의 수치를 느끼면서 그렇게 살아야 여러분이 삶 속에서 아픔을 보지 않게 돼요.